오늘 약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. 무슨 기적 같은 일이냐면 제가 잠을 한 오후 다섯 시에 잤거든요. 다섯 시 한 반쯤인가 여섯 시쯤에 잤어요. 근데 제가 자기 전에 알람을 맞출까 생각을 했거든요. 알람 안 맞췄어요. 안 맞추고 잤는데 <clears throat> 제가 잘 때는 혹시나 자고 있을 때 잠이 끊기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럼 전화가 올 수도 있잖아요. 전화나 뭐 문자 메시지나. 그럼 알림 소리 때문에 제가 깰 수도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게 싫어가지고 깨는 게 전 폰을 끄고 자거든요. 그리고 알람을 맞출까 생각을 했는데 그런 알람을 맞추면 핸드폰을 켜고 자야 되잖아요. 결론은 뭐냐면 제가 월드컵을 볼 생각이었어요. 그랬는데 그게 새벽에 했잖아요. 새벽에 열두 시에 열두 시에 했잖아요. 십이월 삼 일 열두 시 공공공 시 공공 점 공공 시. 근데 제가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일어났어요. 일 분 전에. 폰을 딱 켜보니까 그, 그 시간이 이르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. 약간 이게 이게 약간 경기 이기는데 작용하지 않았나. 네, 그런 것 같기도 하고.